서해 작은 섬 궁시도가 지난해 괭이갈매기의 집단 서식지로 확인이 되는데요. 무려 만여 마리의 괭이갈매기가 몰리면서 장관을 이루는 이 섬에 최근 알 도둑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. 부화한 새끼를 찾아보기 힘들고 생태계 교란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조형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충남 태안군 모항항에서 백길로 한 시간, 만여 마리의 괭이 갈매기가 서식하는 궁시도가 나옵니다. 이들의 산란기는 사월 말에서 오월 초, 이십 일 전후에 부화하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쯤 새끼들이 둥지에 자리를 잡고 있어야 합니다.
삼 주 정도 됐으니까 새끼가 부화했고.
하지만 몇몇 둥지를 제외하고는 온전한 곳을 찾기 힘듭니다. 대부분 텅 비었거나 다시 낳은 알이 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최초 산란기인 이달 초 누군가가 칠십 퍼센트 정도의 알을 가져갔기 때문입니다.
몇몇 사람들은 이 괭이갈매기 알이 어떤 약효가 있다고 생각하고 알을 삶아 먹는 경우들이 많아서 아마 알을 다 걷어간 것 같습니다.
알을 도둑맞은 어미의 오 퍼센트 정도는 산란을 포기하지만 대부분은 다시 알을 낳습니다. 재산란한 알은 크기가 작아 새끼들이 태어나더라도 생육에 지장이 있습니다. 그런데 다시 낳은 알을 한 번 더 도둑맞게 되면 괭이 갈매기들은 산란을 아예 포기하게 됩니다. 결국 서식지가 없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
그 이 지역이 안전하지 않다는 그 생각이 들어서 어, 내년에는 안 올 수도 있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개체군 전체가 다른 곳으로 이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
충남 태안에서는 이 년 전에도 괭이 갈매기 알 천육백 개를 불법 채취한 일당이 잡히기도 했습니다. 해경은 괭이 갈매기 알을 무단 반출하면 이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.